요양보호사 티비 이길원입니다. 오늘의 요양보호사 뉴스. 오늘은 대한민국 요양보호사 노동조합이 모 주간보호센터에게 보낸 단체 교섭 요구 공문인데요. 수신자는 주간보호센터 대표 동아무개 남 진해네요. 이렇게 멀리도 갑니다. 발신 노조 사무실이고요. 제목 이천이십이 년 임금 및 근로조건 단체교섭 요구. 어, 임금 향상, 근로조건 향상을 위한 단체교섭 요구단 말이죠. 여러분들이 계약을 체결했어도 그 체결한 바탕 위에서 다시 교섭하자, 그런 얘기예요. 왜 그러냐 하면 사용자와 근로자는 우등하고 열등한 관계니까 일방적으로 임금을 체결했다는 거죠. 그래서 합리적으로 교섭해서 다시 임금을 소급해서 결정해라. 일월부터. 수신자 모 주간보호센터의 평화, 평안을 기원합니다. 발신자 대한민국 요양보호사 노동조합은 이천이십이 년 임금 및 근로조건 향상을 위한 단체 교섭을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조정법 제이십구 조 제일 항 노동조합의 대표자는 그 노동조합 또는 조합원을 위하여 사용자나 사용자 단체와 교섭하고 단체 협약을 체결할 권한을 가진다. 단체 협약 체결할 권한이 노동조합과 노동조합 대표자에게 있습니다. 이에 의거 다음과 같이 요구합니다. 가입 노조원은 아무개. 삼. 수신자는 발신자의 단체 교섭을 정당한 이유 없이 거부하거나 해태하면 범죄 행위로 이 년 이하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형사처벌을 받게 됨을 알려드리오니 성실히 교섭에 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사. 근로기준법 제육십 조 제오 항의 연차유급휴가는 근로자 청구시기에 주어야 한다의 규정에 의거 연차유급휴가, 휴가, 연차유급휴가 청구 시기를 특정하여 알려드립니다. 사월 십삼 일, 십오 일, 이십 일, 이십이 일, 이십칠 일, 이십구 일, 오월 사 일, 육 일, 십일 일, 십삼 일, 십육 일 총 십일 일을 특정했는데요. 사실은 이분은 이미 사용자가 한 달에 하나씩 나가라고 자기가 지정해서 휴가를 준 일이 있어요. 그런데 그거는 연차 휴가가 아닙니다. 그거는 사용자가 지정해서 준 게 어떻게 연차 휴가입니까? 연차 휴가는 근로자 청구 시기에 줘야 한다. 이게 연차 휴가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준 거는 그건 사용자가 얼마든지 줄 수 있어요. 여러분, 음, 아들이 군대 갔든지 군대 갔다 오신 분이 있으면 정기 휴가만 나가는 게 아니고 뭐 특별휴가도 주고 포상휴가도 주고 휴가는 얼마든지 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연차라고 이름을 붙였지만 그건 연차는 아니다. 근데 이런 경우 만일에 이분이 이제 유월 달에 이제 퇴직을 하는데 유월 달에 퇴직하고 나서 연차 휴가 아니니까 연차 휴가 미사용 수당을 달라. 그러면 안 줍니다. 왜요? 그때 나간 휴가 있잖아요. 그거는 동의한 걸로 보는 거예요. 당신이 청구한 시기가 없잖아요. 그거는 사용자가 청구한, 사용자가 특정한 그 시기에 나갔는데 그건 동의한 거다. 이렇게 간주를 하거든요. 그래서 돈으로는 못 받습니다. 그렇지만은 이렇게 두 달 남겨놓고, 두 달 정도 남겨놓고 해야 돼요. 두 달 정도 남겨놓고 딱 보내면 사용자들은 대부분 이럴 때 어떻게 하냐면요, 어, 사퇴를 시킵니다. 권고사직을 시켜서 유월 일일 퇴직하는 걸로 기준하고 퇴직금도 주고 연차도 주고 남은 연차도 주고 해달라는 대로 다 해줄 테니까 사표 써라. 그래 권고사직서 받고, 권고사직 쓰니까 또 어떻게 됩니까? 실업급여 받잖아요. 그래서 대부분 그 노조가 이렇게 단체 교섭을 보내면 왜 그런지 그냥 사용자들은 아직 기급을 하고 그 사람을 내보내려고 한다고요. 그래서 거기서 계속 일하려고 하는 사람은 음, 상담을 받아서 과연 그것이 좋은지 안 좋은지 한번 따져보고 단체 교섭을 들어가게 됩니다. 단체 교섭을 안, 한, 안 하면 노조 가입하는 거는 뭐 표시가 안 나고요. 단체 교섭할 때는 그 향상된 거를 받아야 되니까 그 사람 이름을 기록을 해야 돼요. 다음, 공공 주간보호센터 내 사무실에 이십이 년 사월 십팔 일 오후 여섯 시에 찾아가겠다. 조정할 수 있다. 부의안건은 상견례 및 단체교섭 요구안 설명. 사월 사일 날 보낸 거죠. 지금 여기서도 내부적으로 어떤 그 사용자의 어떤 조처가 있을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어요. 요양보호사 뉴스 끝. 요양보호사 티비 이길원입니다. 단체교섭 요구할 수 있기 없기? 있기.